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USB 충전식 면도기입니다. 이 제품은 이제 깔끔한 디자인의 상자에 보관되어 있고, 상자를 한번 개봉해 볼게요. 상자를 개봉해 보면 이제 제품 상자 상단에 이제 면도기가 담겨 있고, 그 아래에 제품 보관용 케이스, 그리고 내부 청소용 브러쉬, 그리고 이제 제품에 대한 특징이 담겨있는 이제 영문 설명서가 있는데, 이 제품은 한번 살펴볼게요. 상품을 살펴보면 측면에 on/off 스위치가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제품 하단에 보면 이제 어디서든 충전이 가능한 USB 연결 잭이 있고요. 그리고 제품 상단에 보시면 깔끔하게 뚜껑으로 덮여 있어서 이제 디자인적으로도 아주 훌륭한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의 특징은 작고 가볍기 때문에 휴대하기에 아주 알맞은 제품이고, 특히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됩니다. 많은 구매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